항공권 1,000만 원 상당을 내놓습니다. 스님께서는 뭐라고 했겠습니까? 이것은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 중에 폴란드로 피난해 있는 우리 고려인들이 전쟁 피난에 피난을 못해서 비행기표가 없어서 돈이 없어서 고국으로 피신 못하실 때 기꺼이 당신 항공권을 써라. 이래서 지난 14일 날 세 가족이 김포공항을 통해서 들어왔을 때 많은 언론이 놀랬습니다. 그래서 우리 그 고려인들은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번 기회에 전국에 시베리아에 일제 때 끌려가서 우크라이나 그 평지에 가서 농사짓던 그 우리 민족들의 3세, 4세들 그 위에서 스님이 선발적으로 그걸 내놓으신 계기가 돼서 저희들이 준비하고 있습니다. 한 280명 대한항공 전세기로 곧 모셔오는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이건 외교적이고 뭐 그래서 그거에 같이 좀 동참을 꼭 해달라는 건 아니고 스님, 그런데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. 거기 온기 책 한 권 저기 가지고 파는 분도 들어보세요. 크게. 여러분 저 책 있죠? 이 책자 뒤에 있을 겁니다. 예. 잠깐. 예, 이 책자, 생방송인지 몰랐습니다. 이 책자가 여기에 스님이 써놓은 책을 저는 한순간에 읽었습니다. 오늘 이곳에 오신 분들, 다른 건 다 제껴놓고, 이게 뭐 15,000원인가 파는데, 돈이 뭐 5,000원 밖에 있으면 5,000원에 외상하시고요. 그리고 또 있는 대로 해서 꼭 한 권씩은 사가서 여러분의 손자, 자손, 며느리한테 꼭 주실 만한 살아있는 책이라는 것을 대신하면서 우리 큰 스님 정말 고맙습니다. 그리고 심곡암 스님들 고맙습니다. 선생님들 고맙습니다. 좀 길어서 미안.
네, 고맙습니다. 우리 스님께 특별한 상태 전달했고요. 고진광.